네, 오늘은 이제 박동기나 제세동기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감염이 된다거나 또는 그 몸에 넣고 있는 박동기나 제세동기가 망가져서 이것을 제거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인체 내에 삽입하는 전기장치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박동기라는 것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심정지가 있었던 분들, 이제 제세동기 이런 거 갖고 있는 분들이 있고, 심부전이 있는 분들 이제 제동기와 치료해서 우리가 흔히 씨알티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은 어렵지만 이런 종류들이 이제 인체 내에 삽입이 되어 있는 것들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모양이 생겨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컴퓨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심장이 멈춰 있거나 어떤 부정맥, 즉 박동기가 작용을 해야 될지 여부를 체크하는, 말하자면 컴퓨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배터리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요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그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한 십 년 정도 사용을 하게 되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왼쪽에 이렇게 이제 배터리, 아까 그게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배터리가 되고요. 심장 안으로 이렇게 전기줄이 쭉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런 줄이 심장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전기줄 같은 경우에 이제 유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착이 되는 부분은 크게 네 부분인데, 여기 보면 들어가게 되는 초입부에서 유착이 좀 많이 됩니다. 신체랑 이제 닿아 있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요쪽에 꺾이는 부분, 여기도 유착이 좀 많이 되고요. 또 하나는 심장의 중간부, 여기서도 유착이 되고, 마지막으로 제일 마지막 부분, 요 네 군데가 유착이 되는데, 요 박동기를 넣고 나서 뭐 한 일, 이 년 요 정도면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 이십 년 오래되면 요 네 부분이 심장 내에서 이제 유착이 되기 때문에 제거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감염이나 이제 요 박동기가 손상이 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이렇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요 감염이라든지 어떤 손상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이제 드문 사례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대비하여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박동기를 삽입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흉터가 좀 남게 되고 피부로 잘 덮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외부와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감염이라든지 이런 위험은 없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이 이 부분이 자꾸 불편하니까 긁는다던가 아니면 염증이 생긴다거나 해가지고 그 피부 부위가 얇아지게 되면 이렇게 이제 염증이 생기면서 밖으로 노출되면서 이제 감염이 되는 거죠. 근데 거꾸로 보면 여기는 피부만 노출된 것이 아니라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심장까지 쭉 줄을 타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염증이 생기게 되면 요 부위에 있는 것만 소독을 해서는 안 되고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줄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네 가지, 요 네 부분이 대부분 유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할 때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가슴 여는 수술, 개흉 수술이라 그러죠. 그래서 전신 마취를 하고 요 줄을 제거를 하면 편하기는 하지만, 수술하는 사람의 입장에선 편하긴 하지만 환자분의 입장에서는 이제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을 여는 수술을 해야 된다는 상당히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피하, 이제 겉에서 이런 관을 넣어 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박동기를 넣었던 여기 초입부부터 이렇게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줄을 제거하는 과정이 이제 보통 이제 진행이 먼저 되는 거고요. 이걸 하다가 도저히 안 되는 경우에 차선책으로 이제 개흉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하게 됩니다. 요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다란 호스처럼 되어 있고 요 관 안으로 요 줄을 삽입을 시켜서 빼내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끝에 보시면 이렇게 칼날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초입부부터 들어가면서 이렇게 유착이 되어 있는 부분을 아주 몇 미리씩 조금씩 조금씩 잘라내면서 삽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개흉 수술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제 관을 삽입해서 이제 겉에서 삽입 제거를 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위험한 시술이기 때문에 이제 전신 마취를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시술을 하다가 심장과 주변 조직 유착된 부분이 손상을 입어서 어쩔 수 없이 개흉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시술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심-, 순환기내과 그리고 이제 외과 교수님들이 미리 대기를 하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뭐 수술까지 진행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디바이스를 사용해서 제거가 되면 가장 좋은 경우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개흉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런 박동기, 오래된 박동기를 제거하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아주 드문 사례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제 삼 차 이상 대학병원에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박동기가 한 십이 년 정도 되었던 거고요. 이제 여기 배, 그 배터리 있는 부위에 이제 염증이 생겼고 이제 고름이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 빼, 뺄 수밖에 없었던 사례인데, 보시는 것처럼 아까 그 관을 요 초입부부터 삽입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전진을 하는 거고요. 중간에 여기 이제 꺾이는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여기 꺾이는 부위에서 이제 심장이 손상을 입게 되면 이제 위험하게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때 이제 수술을 바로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중간부 또 여기 유착 부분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심장 끝까지 관을 삽입을 해서 잘 제거가 되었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분은 수술은 안 하고 잘 제거가 됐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감염을 줄이기 위해서 환자분들께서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물론 이제 병원에서 이제 소독이라든지 그 다음에 박동기 줄에 대한 관리 이런 것들은 이제 병원에서 하겠지만, 환자분들께서 조금 신경 써 주셔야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박동기라든지 어떤 제세동기, 이렇게 심장 내 삽입 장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쨌든 감염의 가능성이 지극히 낮기 때문에 이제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박동기 처음 넣고 한두 달간, 그리고 이제 십 년 정도 있다 배터리를 교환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 배터리 교환하고도 이제 상처가 거기 있기 때문에 한두 달간은 이제 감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처 부위를 통해서 외부에서 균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그 부위는 이제 물이 절대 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물이 스며들어가게 되면 아까 보여드린 그 관을 따고 심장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요 기간 동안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그 부위가 좀 붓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또는 간지럽다 그래서 이제 임의로 이제 소독을 하신다거나, 또는 우리가 흔히 뭐 이제 그 소독하는 연고 같은 것들 있죠. 뭐 후시딘이라든지 이런 염증을 가라앉히는 연고 같은 것들을 그 발적이 있거나 이물감이 있다고 통증이 있다고 임의로 바르게 되면 오히려 그 부위의 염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박동기를 넣고 있는 부위에 발적이 있다거나 이물감이 있다거나 또는 진물이 난다거나 뭐 간지러움이 너무 심해진다거나 뭐 이런 등등의 이상소견이 있을 때는 자가로 소독을 하거나 뭐 이런 연고 같은 걸 바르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내원하여서 이게 정말 감염의 위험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항생제 치료가 필요한 것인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상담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